자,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초제트 각성 아킬레스 두 분께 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던 장난감들을 여기 보급상자에 조금씩 이제 보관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GT베이가 출시가 될 텐데 GT베이가 출시되기 전에 장덕대의 베이는 과연 몇 개인지, 작년에 그 몇 개인지 영상을 한번 찍었을 때가 100개가 좀 넘었었던 것 같아요. 요런 베이가 있고, 오, 질리언 제우스. 과연 그 이후로 장덕대의 베이가 몇 개나 늘어났을지 이 보급상자 안에 가득 채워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무게가 와, 거의 뭐 손으로 들기가 힘들 정도로 굉장히 많은 베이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베이들이 지금 보급상자 안에 들어있는데, 출시된 것 중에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구성품 다 맞춰놨고요. 그 다음에 오리지널 베이가 아닌 것 같은 경우에는 디스크 드라이버를 개수 맞추기 위해서 그냥 아무거나 꼈어요. 랜덤 부스터 같은 거. 이거 다 끼우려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자, 일단 한번 개수 세어보면서 어떤 것들이 그동안 장덕대 베이에 있었는지. 자, 일단 요거 있죠? 요거 레어 나왔는데 장덕대가 드론 베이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정판 야미테리우스고요. 오, 아크 바하무트. 이거 골드 제트 아킬레스. 잘못 껴져 있는데? 뭐 아무튼 골드 제트 아킬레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한정판 골드 버전의 제트 아킬레스. 자, 이거는 일단 아무거나 껴놨어요. 랜덤 부스터 14에 나오죠? 아, 저 요게 이름이 자꾸 헷갈리더라고. 이게 아폴로스인가요? 아무튼 그 합체되는 이클립스 중에 하나. 알타크로노스. 자, 그리고 IC 발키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발키리 완전체. 요. 자, 이제 좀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랜덤 부스터 14에 나오는 제트 아킬레스 발키리고요. 오! 랜덤 부스터 이게 몇 번이지? 6번인가요? 레어입니다. 블랙 레퀴엠, 포로네우스, 사신 스프리건, 빅토리 발키리, 지니어스, 블러디 롱기누스. 요거 같은 경우에 랜덤 부스터에서 나오는 건데, 그죠? 요거 리바이버 피닉스 화이트 버전 한정판입니다. 자, 그리고 크라이스 사탄. 크라이스 사탄 같은 경우에 롤러가 달려 있어갖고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뭐였죠? 이거 울버그였나? 뭐 이름이? 그죠? 와, 이거는 이 뭐야, 디스크가 굉장히 특이해서 좋았던 그 기억이 나는데 이게 랜덤 부스터 4번이었던가 그렇죠. 쿼드 케찰카틀. 아, 이게 랜덤 부스터 3번 예거 이그드라실. 자, 아깝게 4번 쿼드 케찰카틀. 아무래도 이제 요것들 같은 경우에는 단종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좀 희귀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게 랜덤 부스터 7번 맥시멈 가루다. 와, 이때 정말 많은 친구들이 맥시멈 가루다 뽑으려고 고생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맥시멈 가루다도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랐죠. 리바이벌 피닉스 블랙 버전이고요. 와, 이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랜덤 부스터 2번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오딘입니다. 랜덤 부스터 2번이 윙 니들인가 그거잖아요, 레어가. 그게 안 나오고 이게 나왔는데 실제적으로 가격은 이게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아처 헤라클레스. 아처 헤라클레스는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고요. 이거 오리지널 조합이 아닌데요. 와, 레어 베이블레이드가 있게 만들어준 랜덤 부스터 첫 번째 제품의 레어입니다. 트라이던트. 한정판으로 나온 포르네우스. 엑스칼리버가 근데 생김새가 이제 조금 막 비슷비슷해가지고 이름이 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아무튼 엑스칼리버. 요거 진짜 멋있었다, 그죠? 각성 아킬레스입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이름이 뭐였죠? 이거는 실질적으로 일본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고 하스브로에서만 출시됐던 제품인데 제가 이제 조합을 잃어버려서 그냥 여기에다가 요거 랜덤 부스터에서 나오는 빅토리 발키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해저드 켈베로스. 어우, 비교적 최근에 나온 베이죠. 야, 랜덤 부스터 레어 중에 가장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되는 <laughs> 제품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비교적 그 출시된 제품들 중에서 다른 것들은 그때 당시에 강력하고 멋있고 정말 좋은 베이 중에 하나였는데 요 클래시 라그나로크는 뽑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두레인 파브니 좌회전 베이죠. 와, 이거는 출시됐을 때 진짜 거의 레전드였습니다. 손으로 돌려서도 이길 수 있다라는 뭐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았던, 아직도 이걸로 대회 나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죠. 자, 다음은 블레이징 라그나로크. 이걸로 대회 나가는 친구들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와, 골드 스피건 레퀴엠. 이번 제품 질리언 제우스입니다. 여기 안쪽에 이렇게 보면은 추가 달려 있어서 굉장히 특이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와, 요거는 랜덤 레이어에서 처음 등장했었던 매드 미노브로스. 자, 빨간맛! 장덕대가 빨간맛으로도 만들었던 그 블러디 롱기누스. 그 다음에 요거는 랜덤 부스터에서 나왔던 시리즈죠.
자, 노바 넵튠. 오, 노바 넵튠 오리지널 버전이고요. 딥카오스인데 제가 이제 베어링 요거 딥카오스 오리지널 베어링을 잃어버려가지고 요걸로 껴놨는데 요거마저도 병맛 베이를 만들면서 요걸 떼버렸어요. 킬러 데스 사이저! 데스 사이저 하면은 다크 데스 사이저, 킬러 데스 사이저, 뭐 데스 사이저 시리즈는 그냥 다 좋은 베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애시드 아누비스! 굉장히 멋있지만 글쎄요, 저는 많이 사용하지 않았던 베이. 뭐 요거는 장덕대가 만든 로얄킹 스프리건을 재현했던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스크류 트라이던트. 이거 아무래도 여기에 고무 파츠가 달려 있어서 굉장히 그때 당시에 독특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거는 랜덤 부스터에서 나오는 베이. 자, 그리고 요게, 와, 요거 처음 나왔을 때 굉장히 신박했잖아요. 그죠? 합체된다는 그런 사실 때문에. 자, 그리고 랜덤 부스터에서 나오는 베이 레켐입니다. 이것도 랜덤 부스터에서 나오는 피닉스. 자, 그 다음에 굉장히 멋있는 골드 버전. 굉장히 메탈 부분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묵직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공격력이 굉장히 강력했었던 것 같은. 자, 사신 스프리건. 스프리건 중에서는 조금 저평가받고 있는 그런 베이죠. 여기도 있네요. 자, 블랙 각성 아킬레스 도색했죠. 블랙 랜덤 14번 레퀴엠. 자, 요게 아르테미스인지 아폴로스인지 이게 헷갈려요. 자, 요거는 장덕대가 각성 그 발키리를 여기에다가 지우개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탄성을 조금 더 강화해봤죠. 자, 그리고 요거는 피닉스, 데드 피닉스. 비교적 가장 최신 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스프리건이고요. 골드 위닝 발키리, 요거는 이제 레이어만 원래는 구할 수 있었는데 이제 요번에 랜덤 14에서 나오죠. 자, 요것도 랜덤 14에서 나온 블랙. 자, 그리고 요거는 이거 알타크로노스 맞죠? 색깔이 좀 바뀌어갖고 그런가 좀 달라 보이기도 하고. 자, 요거 트윈 네메시스입니다. 트윈 네메시스는 이 당시에 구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갓발키리를 완전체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 이게 있었죠. 드라이버. 그 다음에 골드와 레드 이렇게 색상 합쳐져 있는 이거 포르네우스. 칼날이 늘어나는 버스트 엑스칼리버고요. 자, 크라이스 사탄, 홀리 호루스드, 완전 비교적 초창기 베이. 초창기라고까지는 아니고 한 중간쯤? 그쵸? 랜덤 부스터에서 나오는 거였나? 그죠? 매드비노그로스, 제트 아킬레스.
진짜 이거 처음 등장했을 때 그냥 난리 났었죠. 그냥 스프리건, 레퀴엠 모두가 이거 하나씩은 다 갖고 있었어요. 대회장 가면 다 이걸로 배틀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무시무시하게 강력했었던. 자, 그리고 이거는 미국판 하스브로 버전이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디언 켈베로스인데 제가 병맛으로 만들다 보니까 가디언 켈베로스는 전사를 하셨습니다. 여기가 뚫려가지고 요렇게 빠지지도 않아요. 이거 빠지나? 빠지네? 빠지네? 빠지면 안 되는데? 다시 끼우겠습니다. 이렇게 쿼드 케찰 콰틀. 오, 오브 이지스. 아, 요거는 그냥 딱 처음 등장했을 때 그냥 좀 특이하다라는 생각만 했고, 그렇죠? 언락 유니콘이죠? 근데 이게 레이어만 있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비스트 베이모스 오리지널 조합이고요. 와, 끝이 없네. 크라이스 사탄, 스프리건, 레전드 스프리건이죠. 해저드 케르베로스, 초제트 이클립스, 골드 위닝 발키리, 리바이버 피닉스, 그 다음에 데드 피닉스. 자, 뭐 이제 막 다 보여드렸던 거, 이거 바이스 레오파드, 그 다음에 블러디 롱기누스, 블러디 롱기누스, 버스트 엑스칼리버. 와, 이게 이제 초제트 초창기에 등장했던 베이 중에서 제일 강력했었던 것 같아요. 이게 헬 셀러맨더, 콩콩이 드라이버는 솔직히 말하면 조금 별로고요, 그죠? 그냥 통통 튀기는 재미밖에 없고, 요 레이어가 정말 강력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또 특이할 만한 베이가 없나요? 위닝 발키리. 골드 화이트 버전이죠. 자, 위닝 발키리, 킬러 데스 사이즈, 포르네우스, 스프리건. 와, 발키리는 제가 다 모았습니다. 윙 엑셀 맞죠? 맨 처음 나왔던 발키리. 굉장히 조그맣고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약한 베이인데 그때 당시에 딱 나왔을 때만 해도 정말 멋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오! 쉘터 레굴루스와 데스 사이저를 하나로 로스트 롱기누스.
자, 그리고 요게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깨우! 이거 막 소개하고 막 이럴 때만 해도 베이에 그렇게 막 많이 알고 있지 않고 그럴 때였는데 멋있었습니다. 자, 이거 그죠? 자, 빅토리 발키리, 포르네우스, 요거 클래시 라그나로크, 브레인 파브닐 하스브로 버전이고요. 그 다음에 지크 엑스칼리버, 데드 하데스, 하데스요. 요것도 뭐 알죠? 그리고 제트 아킬레스, 블레이징 라그나로크, 해저드 켈베로스. 자, 요거는 이제 로스트 롱기누스인데 제가 신용 막 용 같은 거 막 붙여갖고 만들었었잖아요. 용만 없는 로스트 롱기누스, 애시드 아누비스, 클래시 라그나로크, 딥 카오스. 자, 요거 제트 아킬레스, god 발키리, 오브 이지스, 데스 사이저, 아킬레스, god 발키리, 위닝 발키리, 제노 엑스칼리버. 자, 그리고 로스트 롱기누스, 이번에 처음 갔을 때 샀던 비트 쿠쿠칸, 레드 미노브로스, 제 요르문간드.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인데 요게 오리지널 버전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오브 이지스, 로스트 롱기누스. 아, 이거 이름을 아까 말 안 했네, 그죠? 랜덤 레이어 5번인데 기간틱 가이아. 기간틱 가이아 굉장히 멋있었죠. 이름도 멋있어. 자, 이거 트윈 네메시스고요. 그 다음에 요거 스프리건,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 블러디 롱기누스, 갓발키리, 피트 쿠쿨칸, 가이스트 파브닐이죠. 그 다음에 아처 헤라클레스, 그 다음에 요게 쉘터 레굴루스. 이제 레어 오리지널 버전은 아니긴 하지만 쉘터 레굴루스고요. 아까 이것도 이름 얘기 안 해줬네. 토네이도 와이번, 블러디 롱기누스, 위닝 발키리, 그 다음에 지크 엑스칼리버 라그나로크죠. 용머리 없는 롱기누스, 그 다음에 제트 아킬레스. 일단 랜덤 부스터를 너무 많이 뽑다 보니까 친구들 다들 아시다시피 중복이 너무 많아요. 이거 스프리건이고요. 카이저 켈베로스, 오리지널 버전은 없더라고요. 블러디 롱기누스, 가이스트 파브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스프리건인데 스마트폰으로 조종하는 IC. 어우, 위닝 발키리 오리지널 버전이죠. 유니콘이고요. 각성 발키리입니다. 위닝 발키리, 데드 피닉스, 트윈 네메시스, 그 다음에 클래시 라그나로크, 커드 케찰카톨, 자, 로스트 롱기누스, 데드 하데스, 갓발키리, 네, 이거 아크 바하무트. 자, 이게 제트 아킬레스, 위닝 발키리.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하스브로 맥시멈 가루다, 아크 바하무트, 그리고 드레인 파브닐, 제우스고요. 아, 이거는 하스브로 버전이네. 하스브로 버전은 예, 약간 이 도색 자체가 좀 불투명이라고 해야 되나요? 크라이스 사탄. 그리고 여기도 크라이스 사탄. 그 다음에 스프리건 레퀴엠, 해저드 켈베로스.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었죠. 헬 슬래맨더. 요거는 스크류 트라이던트, 비트 쿠쿨칸, 크레이시 라그나로크, 레퀴엠, 제우스죠. 제우스, 블레이징 라그나로크, 포르네우스, 크라이스 사탄. 요거는 레퀴엠, 기간틱 가이아, 포르네우스, 아처 헤라클레스, 제노 엑스칼리버. 그 다음에 갓발키리. 요거는 이제 뭐 아폴로스인가요? 아르테미스인가요? 이거 뭐고? 아크 바하무트, 트윈 네메시스, 오리 하르콘. 요거는 이제 하스브로에서 나온 거라서 이름이 좀 다르고요. 포르네우스, 또 해저드 켈베로스인데 없네요. 레이어만 있네요. 사신 스프리건. 이게 갤럭시 제우스네. 아까 갤럭시 제우스라고 말씀드렸던 게 질리언 제우스, 이게 갤럭시 제우스죠. 아, 실수. 이거는 빅토리 발키리, 이그드라실, 각성 아킬레스, 이그드라실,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가 아니죠. 아, 이제 봐, 너무 많아가지고 이름이 자꾸 이제 꼬이네 이거. 제트 아킬레스. 자, 이거는 켈베로스고요. 크라이스 사탄, 미노보로스 스프리건, 와일드 와이번, 다크 데스 사이저. 오리지널 버전은 제가 갖고 있지 못합니다. 토네이도 와이번이죠. 토네이도 와이번이고. 자, 요게 노바 넵튠. 노바 넵튠이 여기 하나 더 있고요. 노바 넵튠. 그리고 이게 인페르노 이프리트. 그리고 요게 스톰 스프리건. 오리지널 버전은 역시 없고요. 오벨리스크 오딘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로스트 롱기누스, 드레인 파브닐. 자, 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랜덤 부스터 14에서 나왔던 거죠. 윙 팔컨 2개, 드라군 스톰, 드렌저 플레임. 요거도 동일한 건가요? 가디언 케르베로스, 익시드 이브라입니다. 자, 이게 게임 사면 주는 발도르였죠. 발도르. 자, 해서 이제 여기 팽이들이 요만큼 남았는데, 자, 한번 개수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30. 6, 드론까지 258, 259, 260. 네, 여기 레이어가 몇 개 더 남긴 했는데 디스크랑 드라이버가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260개입니다. 지금부터 랜덤으로 두 개씩 골라가지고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플레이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 안대를 일단 써주고, 자, 두 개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이거 알 것 같은데요. 안 보고 잡으니까 리바이버 피닉스인 줄 알았는데 블러디 롱기누스, destroy가 돼있는 제트 아킬레스. 3, 2, 1, go shoot! Go shoot! 오. 우와! 블러디 롱기누스가 아주 간발의 차이로 이겼습니다. 맞나요? 두 번째 베이. 오, 이상하게 이렇게 많이 잡혀. 골랐습니다. 블레이징 라그나로크 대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입니다. 3, 2, 1, go shoot! Go shoot!
와, 역시 세 번째 랜덤 배틀. 자, 두 개. 오브 이지스 대 제트 아킬레스입니다. 3, 2, 1, go. 대박. 네 번째 대결입니다. 안대 써주시고요. 자, 이거 뭐지? 모르겠네요. <laughs> 잠깐만. 이건 RC인 것 같고. 자, 이거 뭐죠? 이거 왠지 좋아 보이는데? 자, 이거 대 이거. 용 없는 로스트 롱기누스 콩콩이 대 블랙입니다.
3, 2, 1, go.
다섯 번째. 깊숙이 하나 고르죠. 지금 뭐가 두 개가 잡혔는데요? 이거 두 개. 크라이스 사탄 대 암호가 없는 블랙 피닉스입니다.
3, 2, 1, go.
오! 오! 와, 역시 갓베이가 초제트 베이를 이기기가 좀 힘든 것 같기는 합니다.